그리스도께서 중심과 전부이시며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 연결되어 우주적인 한 쌍의 부부가 됨. 일주 사일 아침의 누림. 아가서 이 장 사 절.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내가 하나님의 질투로 여러분에게 질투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러분을 한 남편이신 그리스도께 순수한 한 처녀로 드리려고 약혼시켰기 때문입니다. 아가에는 신성한 로맨스가 시적으로 묘사되어 있다. 아가에서 추구하는 이는 어떤 과정을 통과하여 솔로몬의 복사판이자 새 예루살렘의 상징인 술람미가 되었다. 여인의 이름인 술람미는 솔로몬의 여성형인데 이 이름은 아가 육 장 십삼 절에서 처음 사용된다. 이것은 바로 이 시점에서 하와가 생명과 본성과 형상에서 아담과 똑같듯이 그녀가 생명과 본성과 형상에서 솔로몬과 똑같은 솔로몬의 복사판과 배필이 되었다는 것을 가리킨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연인이 생명과 본성과 형상에서 그리스도와 똑같이 되어 그리스도와 결혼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 어울리게 되었음을 상징한다. 솔로몬의 연인의 변화의 다양한 단계들을 통과한 후에 솔로몬의 복사판이 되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구속하신 모든 사람을 포함하는 단체적인 술람미일 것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왕과 시골 소녀의 사랑 이야기를 하나의 예표로서 다룬 시적인 책인 아가는 그 성취로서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부인 그분의 믿는 이들 사이의 신혼의 사랑을 놀랍고도 생생하게 묘사해 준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신성한 속성들과 그분의 연인들의 인간 미덕들의 연합 안에서 서로를 누린다. 이 시에서 묘사하고 있는 이들 두 당사자가 여러 단계에 걸쳐 진보하면서 서로 어울리게 되는 것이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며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내재적인 계시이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매우 로맨틱해야 한다. 우리와 주 예수님 사이에 로맨스가 없다면 우리는 로맨틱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종교적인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의미하는 로맨스가 무엇인지를 알기 원한다면 아가를 읽어보고 또 기도로 읽어보라. 이 책을 기도로 읽을 때 여러분은 주님과의 로맨스에 빠질 것이다. 구약 전체의 말씀이 약혼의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러한 까닭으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호세아서 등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아내라고 언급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과 이혼하려고까지 했지만 주님은 그들을 다시 그분께로 데려오셨다. 그분은 그들이 다시 그분과 약혼하기를 원하셨다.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를 나와 약혼하게 하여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를 나와 약혼하게 하며 진실함으로 너를 나와 약혼하게 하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 구절들에서 주님은 약혼한다는 말을 세 번 사용하셨다. 여기에서 미래 시제가 사용된 것은 이 구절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두 번째 약혼, 곧 이혼한 아내를 다시 남편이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약혼을 언급하는 것이다. 이것은 옛 언약이 약혼의 문제라는 것을 알려준다. 신약 전체가 로맨스와 구애의 방식으로 쓰였다. 마태복음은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언급한다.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의 결혼에 대해 언급하고 어린 양의 아내인 새 예루살렘에 대한 계시로 결론을 맺는다. 주님은 우리에게 구애하는 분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연인, 즉 그분의 배우자이다. 결국 신약의 마지막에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백성의 결혼이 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구애하는 말씀이다. 성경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얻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발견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애하는 말씀을 지키고자 한다면 그분에 대해 반응을 보이는 애정어린 사랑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
베드로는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도록 요구받았다. 바울도 그러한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도록 강권함을 받았다. 모든 믿는 이가 이렇게 주님을 사랑해야 한다. 우리가 본 바와 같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애정어린 사랑이 아가에 묘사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사랑스러운 분과 그분의 연인 사이의 사랑의 그림을 본다.